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약 성경의 말씀은 시편 145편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 성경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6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 넘쳐. 할렐루야 노래함으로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빛 마음의 바다 명랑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 넘쳐 할렐루야 노래함으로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 넘쳐 할렐루야 노래함으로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찬양하리. 찬양하리.
시편 145편은 전체적으로 붙들어 일으키시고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 올려드리는 찬송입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본문인 17절은 그런 하나님의 성품을 선포합니다. 17절 본문은 전반절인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와 후반절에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가 평행을 이룹니다. 전반절에서 우리말 성경에서 행위로 번역한 히브리어 낱말의 원래 뜻은 길입니다. 후반절에 일에 해당하는 낱말과 평행을 이룸으로 이렇게 번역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길이라고 표현한 것은 주목할 만합니다. 지속성과 관계성을 생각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의 성격으로 표현한 하나님의 본성은 이 구절에서 의로우심과 은혜로우심으로 표현하죠. 의로우심은 공정함과 합법적임을 담은 말이고, 은혜로우심은 창조주로서 그분의 사랑과 변함없으심을 담은 말입니다. 신약 빌립보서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하는 첫 인사말 가운데 자신이 가지고 있던 확신을 표현합니다. 빌립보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 곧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는 날까지 그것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바울이 말한 착한 일이 무엇일까요? 문맥을 살펴보면 바로 앞구절에서 말한 복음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복음은 곧 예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이겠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 복음의 착한 일이 시작되었으므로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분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이루실 것임을 확신하고 기뻐합니다. 두 본문은 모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그분이 피조물인 사람들에게 하시는 일은 모두 의롭고 은혜롭다고 선포합니다. 이것은 그분의 본성이죠. 그분의 본성은 곧 그분의 다스리심의 본질입니다. 빌립보서에서는 그것을 착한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5절에서는 복음으로도 표현하죠. 이 일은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두 본문은 모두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리심, 그 본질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우리는 매우 많은 일을 겪으며 살고 있습니다. 또 매우 많은 일에 쌓여 살고 있습니다. 일은 우리 삶을 힘겹게 하기도 하고 피폐하게 하기도 합니다. 또는 일에 묻혀 살다 보면 사람의 본질, 관계의 본질을 잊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의 삶에 의로운 길을 예비하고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을 들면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은혜롭게 감싸 안으십니다. 그것이 복음의 본질입니다. 삶의 주도권을 우리 자신이 잡으려고 안간 힘을 쓰지 않고 그분의 일하심을 향해 눈을 돌리는 것이 그분의 백성으로서 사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의로우심과 은혜로우심, 그분의 다스리심에 초점을 맞추고 그것을 우리 삶의 가장 우선하는 본질로 삼는 것이 그분 백성으로 사는 지름길입니다. 그때 그분은 우리 삶의 길 가운데서 그분 나라가 이르기까지 그 착한 일을 의롭고 은혜롭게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당신은 의롭고 은혜로우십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삶의 길 가운데서 우리가 당신의 의로우심과 은혜로우심에 초점을 맞추게 하옵소서. 당신이 우리 가운데서 복음의 착한 일을 시작하셨으므로 당신의 다스리심, 당신의 본성으로 당신의 날이 이를 때까지 우리 삶의 길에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기쁨의 눈을 뜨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